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참 복된 날입니다. 새벽을 깨우며 우리 사랑하는 공감님들과 함께 일생 중 저에게 7번이나 사망의 자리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선물을 간증 올리겠습니다. 일곱 환난 구원. 6.25 전쟁 중에 보내신 해남 촌놈, 18세 기습 짱돌 두개골절 치유받고 30살 무항로 비행 주님 조종하셨네. 46세 술잔 투척 뇌출혈 막으시고 47세 금연 중생 광야길 연단하사 54살 사경 협심증 서원기도 살렸네. 70세 위절제술 새것이 되었으니 일곱의 환난 구원 내님의 은혜로다. 오로지 당신께 영광 올려드리나이다. 증인 새것 177일째 주께서 주신 감명을 오늘 이 시간에 올립니다. 얼마나 복된 정말 행복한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저의 주인 되셔서 지 안에 함께 계시며 저를 지키시는 이 놀라운 그리스도의 은혜를 오늘 여러분 앞에 간증합니다. 오늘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